여기다. 수빈TV. 뭐야? 트월킹 뭐야? 근데 저 트월킹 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 여분들은 이분들은
나 방금 미래 언니랑 이 얘기했잖아. 미래 언니가 야, 트월킹 우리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해서 미래 언니가 갑자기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앉아요 언니 이랬거든.
우리 또
아, 아 힘들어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엄청 잘 이렇게 돼 있더라고. 허리 그래 맞잖아. 아 반대 방향이라고? 이렇게. 아, 아 이렇게 이렇게. 아, 이 요게 아니고 요거네 요거. <laughs> 알겠다. 됐다. 나 이제 트월킹 할 수 있다. 됐다. 어 됐다 됐다. 드디어 됐다. 아 진짜 트월킹 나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됐다 이제. 여러분 그 노래 뭐예요? 아까라따라따 따따 그 있잖아요. 그 막 그 트월킹 춤에 맞는 그 노래 있잖아. 그 뭐지? 따 따 따 따 따 따 그거 그 뭐지? 그 노래? 빠 빠 빠 아 그거 있는데 그 이 비트인데? 아 그 트월킹 춤 그거 뭐지? 잠깐만 쳐봐야 되겠다. 아 이거 아닌데? 이거라고? 아 이거 아 내가 생각한 건데 이거 아니긴 한데. 사실 이거 아니야? 이건가? 이건가? <laughs> 여기다. 트월킹 추는 법. 이거는 제가 그러면은 원조 트월킹 댄서에게 배워보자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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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됐어? 됐어? 어? 자. 어? 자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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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근데 진짜 트월킹 잘하는 사람 너무 부럽다. 나 진짜 연습해 와야 되겠다. 나 연습해 볼게요. 니키 미나즈? 어 뭔가 저거일 것 같아. 에, 빠, 빠, 따, 따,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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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, 응, 응, 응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 노래는 잘할 수 있겠다. 이 노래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생각해보니까 호든 월킹이 더 잘하던데. 그니까 왜 이렇게 잘해요 남자들이. 나 그래가지고 한 거예요. 플레이오돈이 트월킹 잘하길래 어? 나도 그럼 할 수 있겠다 하고서 해봤는데 안 되네. 아니 진짜 잘한다니까 봐봐. 어떻게 저렇게 잘 되냐. 어떻게 허리가. 아, 나도 트월킹 잘하고 싶다. 춤 배울 일 생기면은 트월킹부터 배워야 되겠다.